아, 시발.
마법소녀가 된 이후로 더 큰 피로에 찌든 김앙겔라 삼십칠 세. 오늘도 그녀는 마지못해 살고 있다.
핑크메르시, 저쪽에서 어둠의 힘이 느껴져.
마법소녀명으로 부르지 마라, 시발거사.
에잉, 그러지 말고 어서 평화를 지키기 위해 악을 무찌르자.
평화는 네 기미, 내 인권이나 지켜줘라.
何魔法少女。私も源氏です。중이병 파워로 세계를 정복한다です。誰も私를 막을 수 없다です。
뭔데, 시발.
쟤는 중이병을 주체할 수 없게 되어 어둠의 힘을 받아들인 겐지 학생이야.
아니, 시발.
어서 사랑과 정의 이름으로 악을 무찌르자. 힘내, 핑크메르시!
에휴, 버티지 마라, 발부채 같은 새끼야.
何？
야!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전치 이 주는 나올 거다, 씹새끼야.
와우, 어메이징!
오늘도 한 건 해결!
아, 아, 시벌 좋은 맛.
피로에 찌든 자신을 위해 치맥을 뜯는 김앙겔라 삼십칠 세. 오늘도 그녀는 마지못해 살고 있다.
앙겔라, 지금 막 내 큐티큐티 센서에 어둠의 힘이 감지됐어.
좆까 시발놈아, 치킨 뜯는 거 안 보이냐? 음.
안 가면 마법 벌금 문댕 육백만 원.
시발 주말이라고. 나 술 마셨다고. 음주운전은 불법인데 음주마법소녀는 왜 안 불법이냐고. 시발.
파이팅, 앙겔라!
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, 민머리 대머리
저기야, 저 사람이야, 앙겔라. 어서 해치우자.
기다려봐.
맨들맨들 빡빡이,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.
대갈통 깰 술병 좀 만들고. 에? 어...
사랑을 담아서 냐옹. 검은 냥이 등장이요.
하... 하나야?
어, 언니?
또 다른 마법소녀를 발견하게 된 김앙겔라 삼십칠 세. 알고 보니 그 마법소녀는 평소에 알고 지내던 친한 동생이었다.
하나야, 너 송하나 맞지? 너도 마법소녀였어? 그렇다는 건 설마 너도...
그래, 송하나도 나와 거래를 했지.
시벌 사람 새끼인가?
그녀는 게임을 위해 인생을 조지고 있었다. 하지만 거지 같은 트롤 새끼들과 핵쟁이들이 난리부르스를 쳤지. 그 결과 암에 걸려 죽고 말았다.
구라 좀 까지마, 병신아. 게임하다가 어떻게 암에 걸려 뒤지냐? 내가 의사 생활하면서 그런 건 처음 들어본다, 씨바. 그렇지 않아야. 거짓말이지?
<laughs>
어... 실화냐?
네.
과도한 게임은 정신건강을 해칩니다. 그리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